자, 브론즈 분들 한동숙 족같죠? 진짜 개띠껍죠? 존나 못하는 새끼가.
근데 라인전 지면 운영할 때 죽는데 그렇게 이긴 거면 더 찬 거 아니야?
그죠? 그 분노를 협곡에 풀어주세요. 한동숙 존나 못하는데 그 새끼보다 밑에 있으면 그 제 얼굴에 침 뱉는 거 아시죠? 그냥 침도 아니고 가래 침 뱉는 거예요. 그 분노를 협곡에다 푸세요.
형 부실 애들은 평타 터트려도 아무것도 안해 이겼다 하고 똥 싸러 가는 애들임.
내가 저런 새끼보다 밑에 있다는 거에 분노가 느껴지시면 그 분노를 그 롤에다가 쏟아서 나를 뛰어넘는 거야. 내 티어를 뛰어넘는 거야. 엄하게 채팅창에다 열 막 토해봤자 뭐 채팅 10번 친다고 당신 점수가 10점씩 오르는 거 아니거든?
동숙한 한타는 이응지읒 라인전이 버러지라 그렇지.
뭐 100번 치면서 한동숙 뭐 브론즈 무시하네, 브론즈 아니 그 정도 아니다. 이거 채팅 한 번 다 점수 1점 오르는 거 아니야? 그 시간에 CS 한 번 더 먹어. CS 한 번 더 먹고 타워 한 번 더 쳐. 오케이?
어차피 아이언 브론즈였던 애들 아님.
<clears throat> 여기까지 할게. 여기까지 할게. <clears throat> 내가 경고했어 안 했어?
라이즈 출격.
한타 phase, 뭐 어그로 핑퐁, 맵 리딩, 게임을 장악하는 능력, 로밍 타이밍 이런 것들이 버무려져야 그게 티어를 올리는 거지. 라인전에서 백날 딜 하나 스킬 하나 더 박는다고 그게 당신들의 티어를 올려주지 않는다니까. 물론 라인전까지 되면 금상첨화긴 해. 근데 그것만이 능사 아니다. 난 이 말씀을 드리고 싶다는 거야. 어? 아, 나는 왜 상대보다 CS 한 번 더 먹고 상대 스킬 한 번 더 박았는데 왜 항상 지지?
동숙한 형이 말하는 건 라인전 솔킬이 팀파이트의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야.
그거는 진짜 곰곰이 생각해봐요. 자기 자신을 되돌아봐요. 내가 과연 다른 라인에 영향력을 유의미하게 끼쳤는지. 제가 보기에는 no. 당신은 그 이득으로 끼케와 포탑방패를 하나 더 긁었을 뿐이고 그 이득으로 집타임 한 번 더 빠르게 잡았을 뿐이에요. 그게 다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정글 깊숙이 들어가서 시야 잡아주고 이런 플레이, 이런 invisible something을 안 했다는 거예요, 당신이. 크리스마스 좆됐다. 아씨, 또 방송하게 생겼다, 씨발. 아, 진짜 인생. 아, 시간 너무 촉박한데? 시간 너무 촉박한데 진짜. 아, 이거 한 달, 두 달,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올해 근데 솔직히 올해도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. 올해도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했어. 아씨. 아니, 얼마 전에 친구가 그 자기 여자친구를 친구들이랑 같이 술 먹자 그랬었는데, 아씨, 시간이 안 됐어. 시간이 안 됐어.
벌써 새해야. X 이번 이적 시장에선 맨유가 얼마를 지를까?
감사합니다. 아, 괜찮아. 아직 두 달 남았어. 시간만 안 차라채나?
이 새끼 너무 센 척하는 거 존나 띠꺼워. 한번 매길래. 이 새끼 너무 띠꺼운 거야, 센 척하는 거. 파인애플 하나 넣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반창고 붙이고. 개새끼. 어디 부득이하게 하얀 겨드랑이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반창고 하나 붙였어. 안 들키게. 설마 저거 알아채겠어? 모를걸? 여기요. 이 피 자체가. <laughs> 씨, 왜 이래?
동작이 조금 빨라. 천천히 제자리로. 천천히 제자리로. 움직임이 좋았어. 복근.